저희 기찬밥상은 영암 지역 로컬푸드를 활용해 엄마의 손맛으로 정성껏 준비합니다. 저희 기찬밥상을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께 보약 같은 밥을 대접하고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주 만들평야. 평범한 농가밥상이 아닙니다. 그리운 집밥의 맛. 어릴 적 집에서 느꼈던 따뜻한 밥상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곳. 매일 싱싱한 농산물로 웰빙을 위한 단 하나의 솔루션과 바른 마음, 바른 정성, 바른 식단 세 가지 슬로건으로 다양한 요리를 뷔페 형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정성 가득한 요리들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광양 파프리카 라이브앤드 카페. 도심 속에서 특별한 경험을 찾을 수 있는 라이브앤드 카페. 추억이란 떠밀려 내려가는 동안의 오감을 깨워보세요. 다양한 요리와 함께 7980의 추억의 노래소리에 흠뻑 빠져 들 수 있습니다. 숨 쉬는 듯 자연스럽게 다채로운 라이브 음악 소리 또는 연인과 특별한 기념일까지 지금 마음을 아늑하게 해주는 음악 공간으로 찾아보세요. 나주 만들평야. 평범한 농가밥상이 아닙니다. 그리운 집밥의 맛. 어릴 적 집에서 느꼈던 따뜻한 밥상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곳. 매일 싱싱한 농산물로 웰빙을 위한 단 하나의 솔루션과 바른 마음, 바른 정성, 바른 식단 세 가지 슬로건으로 다양한 요리를 뷔페 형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정성 가득한 요리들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담양 단소. 누구나 언제나 원래부터 좋아하는 대한민국 대표 메뉴. 단정하게 소박하게 흑돼지 두루치기의 맛집 단소입니다. 정성 가득한 엄마 손맛이 담긴 일상 식단 그대로니깐. 풍부한 양념과 함께 볶아져 입안에서 사르르 녹습니다. 갓 지은 밥과 함께 제공되는 다양한 반찬들과 진한 국물까지 따뜻한 식사를 단소에서 경험해보세요. 늦게 오시면 재료 소진에 주의하세요. 담양 단빛 예술창고. 요즘 가장 떠오르는 새로운 카페의 혁신을 만나보세요. 때로는 흙내음을 맡으며 담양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는 최적의 하모니 장소입니다. 특별한 휴식이 필요하신가요? 우리의 일상에 더 다양한 이야기를 피워낼 수 있는 곳. 휴식과 소통, 창의성을 자극하는 공간에서 여러분만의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담양 수비니어. 깔끔하고 부드러움으로 떠오르는 담양 수비니어. 탁 트인 시야로 담양 천변이 보여 자연의 아름다움이 발견되는 곳. 방문하는 순간 알게 되는 순수한 기쁨의 시간. 다양한 예술작품, 사진, 조각 등을 편안히 감상할 수 있는 곳.
언제나 함께하거나 새로운 만남이거나 이제 동행이라도 소소한 일상이 되고 기쁨이 희망으로 연결되는 곳, 특별한 장소에서 당신만의 값진 시간을 누려보세요.
담양 어라운드 파이버. 매일 당신을 살려주는 커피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휘감던 자기장의 메아리를 단번에 사라지게 만드는 곳. 심리적 안정과 신체적 활발함을 누릴 수 있는 곳. 신선한 원두와 품질 좋은 디저트들이 여러분의 미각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일상적인 나의 삶을 여유 있는 그린아이징 시간 속에서 지금 바로 자연과 어우러지는 시간을 만끽하세요.
담양 카페소나. 오늘도 담양 카페소나 가는 날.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행복주의보 발생지. 느긋하게 즐기는 나만의 꿀 루틴이 완성되는 곳. 신선한 커피는 물론 따라갈 수 없는 경험이 주는 항상 밝은 웃음만 보여주시는 사장님의 진심의 맛. 다채로운 풍미가 특징인 혼자보단 입안 가득 채워주는 커피와 같이 즐겁게 포기할 수 없는 치즈케이크 맛. 정성껏 준비된 디저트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연 속 힐링 명소 갈멜 정원, 갈멜 왕실의 펜션. 정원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갈멜 왕실의 펜션. 온돌방과 현대식 복층 등 다양한 객실. 편히 머물고 가실 수 있도록 늘 청결하게 관리합니다. 12,000여 평 아름다운 정원에서의 하룻밤. 푸른 자연을 만나다. 보성군 갈멜정원, 갈멜 왕실의 펜션.
익숙한 곳에서 느끼는 이색적인 맛의 양념. 보성벌교읍 자매뷰. 1인 셰프가 운영하는 캐주얼 다이닝 맛집. 눈을 사로잡는 다양한 양식 메뉴. 정성을 담아 만든 수제 소스로 먹는 즐거움을 더합니다. 청결한 환경에서 만드는 건강한 식사. 특별한 날, 특별한 메뉴를 찾는다면 보성군 자매뷰.